곰인형이 살아있다?
자, 일어나요.
간다, 방글! <laughs> 학교 쉬는 날이라 정말 신나 좋아.
매일매일 쉬면 좋겠어. 믿어.
아, 좋다, 쭈. 어?
고미 고미.
저건 로미방에 있던 곰인형! 인형이 왜? 아니야, 인형이 살아있는 것도 아니고 그럴 리가.
고미.
인형이 살아있어! 로미!
뭔데? 무슨 일이야? 곰인형이 살아있었죠!
갑자기 나타나서 우릴 막 괴롭혔어, 믿어!
응? 아휴, 무슨 엉뚱한 소리야. 곰인형이 살아있을 리가 없잖아.
로미야, 사랑한다.
안녕, 난 왕곰이야. 친하게 지내자. <laughs> 그럼 난 갔다 올게. 왜 갑자기 멈춘 거지, 쭈? 아까 진짜 움직였는데, 좋아. 대체 뭐야, 방글? 어? 없어! 사라졌어!
어디로 간 거야, 믿어?
만나나나나.
자, 일단 여기로 옮겨놓고 마카롱 기계 좀 청소해야겠어, 싹싹.
만나낭 만낭 마카롱 만낭. 여기 하나 더 나와슈, 싹싹핑. 어? 뭐야? 싹싹핑 거 아니야?
고미 고미.
싹싹핑이.
여기도 없어, 방글. 만나핑! 만나핑! 정신 차려줘!
큰일 나슈! 싹싹핑이 곰인형한테 잡아 먹혔슈, 만낭!
뭐?
그럴 수가. 싹싹핑이 죽었어.
아니야! 아직 무사할 거야, 좋아. 맞아, 우리가 싹싹핑을 구해야 해줘.
응, 알겠슈.
알겠어.
고미 고미.
저 녀석, 저런 식으로 싹싹핑도.
싹싹핑도 저 뱃속에 있을 거야, 좋아.
어서 싹싹핑을 구하러 가자, 쭈.
응, 응.
잠깐만. 마법은 안 돼. 왕곰이가 망가지면 로미가 슬퍼할 거야, 좋아. 이게 무슨 소리지, 쭈?
고미 고미.
저 녀석, 뭐가 저렇게 신난 거야, 방글? 덤비핑! 야! 싹싹핑을 돌려줘!
고미 고미.
그런다고 내가 겁먹을 것 같아? 나쁜 왕곰이! 어서 싹싹핑 돌려달라고, 방글! 우리도 있다고, 쭈! 어서 싹싹핑을 되돌려! 나까지 잡아먹으려고, 방글!
아? 뭐지? 아! 너 날 구해준 거야? 왜?
고미.
도망쳐, 믿어!
역시 엄청 위험한 녀석이야, 믿어.
쟤 좀 착한 것 같아, 방글.
속으면 안 돼. 아직 싹싹핑이 저 뱃속에 있다고 믿어. 방법은 하나뿐이야, 믿어.
아, 믿어핑!
믿음의 수호!
와, 고미, 고미.
하늘 수 없지. 로미도 우리를 이해해 줄 거야, 쭈. 자, 간다! 깨끗해졌어. 시원하다, 싹싹. 어? 우와! 학교가 다시 더러워졌어, 싹싹!
싹싹핑!
잠깐 화장실 갔다 온 사이에 이게 무슨 꼴이야, 싹싹!
잡아먹힌 거 아니었슈, 맞나?
잡아먹겠다!
고미, 고미.
어? 내 빗자루 맡아준 거야? 고마워, 싹싹.
잡아먹으려던 게 아닌 거야, 믿어?
아무래도 우리가 단단히 오해를 했던 것 같은데, 쭈?
오해해서 미안해.
오해해서 미안해.
고미.
왕곰이야, 아까 구해줘서 고마웠어. 자, 우리 친구하자, 방글.
고미, 고미. <laughs> 어?
<laughs>
우와. 오. <laughs> 고미. 어?
신나게 놀았더니 배고프다, 싹싹.
고미, 고미.
우와! 됐어, 됐어. 싹싹, 너 다 먹어, 싹싹.
괜찮아요. 지가 만들어 줄게요, 맞나?
우와, 잘 먹을게.
고미.
맛있다.
같이 나눠 먹으니까 더 맛있죠, 맞나?
고미 고미.
이번에는 실패군.
고미 고미.
왕곰이가 많이 피곤했나봐, 좋아.
어? 피곤할 땐 역시 초코볼이지. <laughs> 내 거도 나눠줄게, 비터. 자.
뭐야, 너 또 장난치는 거지, 방글? 이제 안 속거든, 방글. 정신 차려, 좋아.
왕곰이야!
왕곰이야, 왜 그랬쥬? 같이 더 놀아, 싹싹. 다시 평범한 인형으로 돌아갔나 봐쭈.
왕곰이야! 가지 마!
<laughs> 어? <laughs> 얘들 좀 봐. 다들 잘 자. 왕곰이야, 같이 놀자.
왕곰이는 친구들을 왕왕 사랑한당. 고미고미.